네, 안녕하세요. easy 교과서 수학입니다. 이번 수업은 각도가 얼마쯤 될까요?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얼마쯤 될까요는 예상을 해보는 거죠. 수학에서 예상은 이제 우리가 또 어림해 본다고 합니다. 어림한다는 것은 예상이기 때문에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정확하지는 않고 대략적인 값이에요. 그래서 너무 터무니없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면 어림한 거에 대해서 틀렸다고 하지는 않습니다. 친구들이 응원막대로 만든 각도는 얼마쯤 될지 어림해 봅시다. 좁죠? 이 친구는 조금 30도, 이 친구는 한 90도 될 것 같고, 이 친구는 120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정확한 값들은 아니죠. 대략 어림한 거기 때문에 약이라는 글자를 꼭 붙여줘야 됩니다. 약이란 거는 어림했다는 뜻이에요. 어림. 그래서 정확하지는 않다, 이런 뜻입니다. 자, 각도를 어림하고 각도기로 재어 확인해 봅시다. 어림이란 건 대충 예상해 보는 거죠. 대충 예상해 보면 한 100도 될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약이 써 있어요. 여기도 대략 뭐 한 40도 될 것 같다. 그러면 약 이렇게 적혀 있죠. 정확하진 않은 값이라는 거예요. 그럼 정확하게 우리가 확인하려면 각도기로 재어봐야 되겠죠. 자, 각도기로 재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각도기로 사용하는 방법, 제일 먼저 각도기의 중심과 꼭지점을 맞춘다. 그 다음에 밑금을 맞춘다고 했죠. 자, 이렇게 되면 다 맞은 것 같아요. 여기서 중요했던 거, 우리 지난 시간에 뭐가 중요하다 그랬죠? 자, 밑금과 무엇이 만나는 쪽? 0이 만나는 쪽. 0이 지금 안쪽에 있습니까? 바깥에 있습니까? 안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안쪽 파란 숫자만 읽어주면 되는 거예요. 바깥쪽 검은색 숫자는 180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지금 보지 않습니다. 쭉 따라가요. 그러니까 여기서 만나고 있죠. 90과 100 사이에서 만나고 있어요. 자, 쭉 따라가면, 자, 여기가 그러면 95도가 되겠죠. 자, 여기서 잘못 봐서 또 어떻게 보는 친구들이 있나 보면, 살펴보면 여기 80과 90 사이라고 해서 85도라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파란색 선을 봐야 돼요. 파란색 눈금 90과 100 사이기 때문에 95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 95도라고 적어줄게요. 자, 밑에 거도 이제 한번 재어보겠습니다. 자, 재어보면 각도기를 좀 내려서 이번에는 여기를 이렇게 재어볼까요? 이렇게. 자, 먼저 중심을 맞춰야 되겠죠? 중심을 맞추고, 자, 밑금이 맞지 않죠? 180 여기 와 있죠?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180이 여기 이렇게 있기 때문에 밑금이 맞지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우리는 밑금을 맞춰줘야 돼요. 자, 돌려서 밑금 맞추기. 그런데 또 중심이 어긋났어요. 그래서 중심을 다시 맞춥니다. 그리고 밑금 맞는지 보고 확인을 해요.
자, 밑금을 살짝 더 맞춰서 이렇게. 자, 보면은, 자, 이제 각도를 읽어야 되는데 무엇과 만나야 돼요? 0. 0이 지금 안에 있어요? 밖에 있어요? 안에 있죠. 하나, 둘, 셋, 넷. 어디하고 만나고 있어요? 40도. 여기서 140을 읽으면 안 되겠죠? 시작이 파란색이었기 때문에 파란색 눈금, 안쪽 눈금인 40도를 읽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40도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에어로켓과 땅이 이루는 각도를 어림하고 대략적으로 예상해보고 각도기로 재어서 봅시다. 대략 이거 어림하면 뭐 한 30도 될 것 같다. 약 30도. 자, 이거 어림하면은 약 한 70도 될 것 같다. 이렇게 대충 하는 거예요. 정확하지 않아요. 약이 있기 때문에. 그럼 이제 또 재어봐야 되겠죠? 재어보겠습니다. 자, 갖고 와서 조금 자세히 볼게요. 꼭지점과 맞춰주고 밑금 맞춰주고. 자, 이제 한번 보면 되겠죠. 자, 밑금과 0이 만나는 곳 안쪽이에요, 바깥쪽이에요? 아니죠. 그러면 우리는 안쪽 눈금만 보면 돼요. 0, 10, 20, 30과 만나고 있죠. 이 선이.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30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로 옮겨서 쭉. 자, 중심과 밑금을 같이 맞춰주고, 자, 중심과 밑금을 맞았으니까 0도 찾는데 어디 있어요? 안쪽에 있죠. 그러니까 안쪽 눈금을 읽어요. 10, 20, 30, 40, 50, 60과 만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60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틀렸겠죠. 하지만 약이기 때문에, 어림이기 때문에 이건 틀렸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실제와 조금 차이가 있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은 짝이 말한 각도를 어림하여 만들고 각도기를 재어 확인합시다. 자, 친구나 가족과 함께 이거 해보면 되겠죠. 자, 다음 각도의 합과 차이입니다. 중요한 부분 중 하나예요. 자, 망원경을 움직인 각도는 얼마일지 생각해 봅시다. 망원경을 왼쪽으로 움직였는데 투수가 보이지 않아. 이쪽으로 왔는데 여기까지만 오면 보이지가 않죠. 여기까지 와야지 보이겠죠. 자, 그러면 이 사람은 처음에 몇 도 정도를 움직였어요. 그러다가 투수가 안 보이니까 이만큼, 이만큼 더 움직였죠. 더 움직였죠. 더 움직이면 더하기일까요? 빼기일까요? 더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화살표가 같은 방향으로 갈 때는 우리가 더하기를 해줍니다. 이제 밑에 보면서 더 설명할게요.
두 각도의 합, 합은 더하기 빼기 중에 더하기가 되겠죠. 가와 나 더한 거예요. 자, 화살표 방향 보세요. 어때요? 같죠? 화살표가 같은 방향이에요. 자, 같은 방향이면 더하기 하는 거다. 여러분이 이 그림에서 두 각도의 합이란 글씨가 없어도 이 화살표 방향만 보고 아, 이건 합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합이 얼마쯤 될지 어림해 보세요. 자, 가와 나가 만났죠. 만났을 때 합이란 거는 이 전체를 의미해요. 이것과 이걸 더했으니까 그래서 전체를 의미합니다. 이 빨간색 화살표가 의미하는 쪽이죠. 약 120도라고 해보겠어요. 그 다음에 재어보고 두 각도의 합을 구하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재어봅시다. 자, 뭐 볼까요? 여기 있으니까 가부터 한번 재어봅시다. 꼭지점과 밑금 맞춰주고, 자, 그러면은 이제 맞았으니까 눈금 0을 찾았죠? 0은 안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파란색 눈금 읽어줄게요. 0, 10, 20, 30, 40. 몇 도? 그러면 40도 되겠죠? 이제 나를 한번 재어볼까요? 나를 한번 재어보면 나의 중심을 맞추고, 이제 자, 밑금도 맞추고, 그러면은 0도를 찾아보니까 0이 안쪽에 있죠? 그러니까 안쪽 눈금 쭉 따라가서 보면은 70도하고 선이 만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70도입니다. 110도로 읽으면 안 돼요. 안쪽 눈금을 읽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가와 나는 합을 하면 70도와 40도와 70도, 그래서 110도로 되겠죠. 자, 그 다음 다와 같이 이어붙인 뒤에 합을 재어보래요. 그러면 이제 또 다와 같이 한번 재어봐야 되겠죠, 다를. 자, 그러면은 중심 맞추고 밑금 맞추고, 자, 0도를 찾죠. 0도 여기 안쪽이네요. 자, 그러니까 안쪽 눈금 따라서 쭉쭉쭉쭉쭉 따라가니까 어디랑 만나요? 110이랑 만나고 있죠. 자, 70이라고 하면 안 된다고 했죠? 그래서 다를 합치면 110도 정확히 나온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차입니다. 합은 같은 방향이었는데 차는 그 화살표 방향이 다르다는 거예요. 자, 어떻게 다른지 먼저 이거부터 살펴볼게요. 자, 이거 보세요. 이거는 요만큼밖에 안 나타나 있죠. 이게 답을 구하려는 각이에요. 양쪽으로 화살표 있는 거는 구하려는 각입니다. 양쪽 화살표.
자, 이제 두 번째 봅시다. 자, 하나는 이만큼까지 갔죠. 방향이. 하나는 어떻게 돼요? 반대죠. 화살표가 이렇게 반대가 돼 있다는 거는 각의 차를 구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림만 딱 봐도 이 그림을 보게 되면 이건 뭔 문제일까 했는데 각 방향이 하나는 이쪽, 하나는 반대쪽. 아, 차구나. 화살표 두 개, 아, 이 각을 구해야 되는구나. 다의 각을 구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여러분이 그림만 봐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합은 아까처럼 각도가 이렇게 이렇게 돼야지, 같은 방향으로 이루어져야지 합이고, 차는 하나는 반대가 이렇게 된다는 거 여러분 알아두면 좋겠죠. 자, 가를 대략 120으로 예상해보고 나를 60으로 예상해서, 나를 60으로 할까요? 70. 달을 60으로 예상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약 60도라고 예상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재어보고 차를 구해봐야 되겠죠. 자, 재어보겠습니다. 자, 가를 재어봅시다. 먼저 중심 맞추고 밑끝 맞추고 <clears throat> 하니까 0도 찾아보니까 안쪽에 있죠. 안. 그래서 안쪽 눈금들을 따라서 쭉 가다 보니까 몇 도하고 맞나요? 130도죠. 그래서 가는 130도. 이제 나를 구해보죠. 중심 맞추고 밑끝 맞추고 구해보니까, 자, 0도 찾고 0도 또 안쪽에 있어요. 파란색 눈금 보니까 70도. 자, 그럼 130과 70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는 각이 60도라는 거 아까, 자, 그렇게 되고, 한번 달을 그냥 여기 다만 직접 재어보도록 하죠. 어차피 책에서 재어보라고 할 테니까요. 먼저 재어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중심 맞고 눈금 맞고, 자, 밑금 맞으니까 안쪽 재어서 파란색 따라가서 보니까 60도. 자, 우리가 130 빼기 70은 60 했는데 실제로도 60이 나왔죠. 이거는 잘못했네요. 제가 뺄셈은 잘못해놨어요. 120에서 70 빼면 50 남아야 된다 그랬는데, 그래야 되는데 잘못해놨었네요. 자, 그러면 130도였고 실제는 자 70도였고 그래서 60도가 되겠죠. 자, 다처럼 해서 재어보니까 60도 나왔죠. 자, 운동기구 각도를 가에서 나로 바꾸려면, 자, 가는 요만큼인데 나는 더 높죠. 그러니까 자, 나는 한 이 정도 되니까 몇 도를 더 가야 되는가, 어떤 방식으로 구해야 되냐. 가 플러스 네모는 나, 또는 나 빼기 가는 네모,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할 수 있어요. 그러려면 가와 나를 한번 재어봐야 되겠죠? 한번 재어봅시다.
자, 가를 한번 재어봅시다. 꼭지점 그리고 빗금 맞추면 이게 컴퓨터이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아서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정확하진 않아서 대략적으로 맞춰서 확인을 할게요. 선이 훨씬 굵어서. 자, 이게 0이죠? 0 안쪽에서 0이니까 안쪽 눈금을 따라 읽으면 이거는 20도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나를 한번 재어보도록 하죠. 자, 밑금 맞췄고 꼭지점 맞췄고, 자, 재어보니까 안쪽에서 0이 만나니까 안쪽 눈금 파란색 눈금 따라서 가면 40도예요. 가가 20도, 나가 40도니까 자, 20 더하기 네모는 40 또는 40 빼기 20은 네모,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네모는 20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중에서 중요했던 건 합과 차입니다. 합과 차. 합에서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거 화살표 방향, 화살표 방향이 서로 같고 서로 같다. 방향이 화살표 방향 같다. 그리고 구하려는 각은 화살표가 어떻게 되겠다? 구하려는 각 양쪽 화살표라고 했죠. 그래서 보니까 방향 같고 같고 양쪽 화살표 구하려는 거 이거 즉 합이다. 이렇게 그림 보고 할 수 있고, 차는 자, 구하려는 각이 양쪽 화살표 그리고 한쪽 같고 반대쪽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여기서 하나만 더 수업을 하면 이제 여러분이 각도의 합을 구할 때 이걸 그려야 할 때가 있어요. 가와 나를 그려야 할 때. 이거 그려야 할 때는 어떻게 그려야 되느냐. 합은 자, 여기 나의 밑금을, 나가 이제 이 위로 올라갔잖아요. 나의 밑금을 가의 윗선하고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색깔을 좀 다르게 해서 이 선과 이 선을 똑같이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톡 올리면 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화살표 화살표 얘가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된다 해서 이렇게 표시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조심해야 될 거, 나의 밑선을 가의 끝선에 올린다, 이걸 생각해 두고요. 뺄셈 같은 경우에 얘를 그대로 올리세요. 그대로. 그런데 어떻게 올리냐, 이거는 문제를 어떻게 내느냐에 따라 달라요. 화살표를 여기다가 이렇게 준다면 이렇게 내려야 될 건데, 보통은 얘 선을, 이 나의 윗선을 가의 윗선에 맞춥니다.
얘가 여기 붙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나의 밑금이 이 정도 이렇게 오겠죠. 그래서 화살표는 어떻게 나오냐? 이렇게 양쪽 끝으로 나가요, 보통은. 그런데 만약에 나를 여기에 붙일 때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 이 선을 여기에 붙이는 거죠. 그래서 이 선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 화살표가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그림들을 보면서 여러분이 아, 이게 어떻게 붙었고 어떻게 각도를 더하고 빼라는 뜻이구나, 이것을 그림을 보고도 충분히 알 수 있어요. 네, 오늘도 수고 많았고요. 여러분 수업 공부하시다가 모르는 게 있으면 이지수학 홈페이지에 글 남겨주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